지난 일 일 구월 월례조회가 공재광 평택시장을 비롯한 칠백여 명의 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남부문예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월례조회는 사전 컨설팅 감사 동영상 시청을 시작으로 공무원 윤리헌장 낭독, 애향가 제창에 이어 송길영 강사의 상상하지 말라, 관찰하라 라는 주제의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지난 메르스 사태를 계기로 중앙정부와의 정보 공유와 현장관리 문제, 일사불란한 상황체계 정립, 재난관리 종합 매뉴얼 마련 등은 우리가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내년도 예산 편성은 시급성, 효과성, 수혜성 등의 수요조사를 면밀히 검토해 예산에 반영해야 하며 오는 오 일에 열리는 시민체육대회에 편의시설 확보 및 안전대책 등 만반의 준비를 하길 바란다고 전했고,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을 맞아 시민들이 편안하고 안전한 추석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부서별 대책을 마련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